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그 팀의 홈구장은 할리우드 근처에 있다. 홈구장은 어디 어디 근처에 있다. 홈구장이라고 하는 표현 영어로는 home court 이렇게 우리가 쓰면 됩니다. 다음에 어디 어디 근처에 있다. 이 표현은 비동사 다음에 near 그리고 명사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 팀의 홈구장 the team's home court 이렇게 쓰면 되겠죠. 항상 여러분들이 의식해야 될 것이 문장의 처음은 대문자로 시작한다. 여러분들이 타자를 치다 보면 대문자를 놓치고 소문자로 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어디 어디 근처에 있다. 조금 전에 선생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어디 어디 근처에 있다. Be near 그리고 명사를 쓰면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어디 할리우드. 그런데 시제가 현재입니다. 그리고 삼 인칭 단수 현재입니다. 따라서 is를 쓰면 되겠죠. 다시 한번 확인해 두세요. 홈구장, home court, 어디 어디 근처에 있다. Be near 이 표현을 쓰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그들은 그 팀의 팬에 속한다. 그들은 무엇무엇에 속한다. 무엇무엇에 속하다라고 하는 표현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무엇에 속하다, 무엇무엇에 포함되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보통 be among 명사를 쓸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Be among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mong이라고 하는 전치사는 무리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be among 하게 되면 그 중에 하나 혹은 그 중에 일부 혹은 무엇 무엇에 포함된 이런 의미를 갖게 됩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The man is among the best writers of this age. 그 사람은 이 시대의 가장 훌륭한 작가 중에 한 명이다. 작가에 포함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 형식 문장에서 보어가 문장 앞으로 나가게 되면 자동사가 주어 앞에 위치하게 되죠. 그래서 이 문장은 Among the best writers of this age is the man. 이런 식으로 표기할 수가 있습니다. Be among이라고 하는 것은 be included in으로 우리가 바꿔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무엇 무엇에 포함되다. 그리고 주어가 단수이기 때문에 one of를 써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만일 주어가 복수라 그러면 some of로 우리가 표현해야 되겠죠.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Be among은 one of, some of 혹은 be included in의 개념을 갖는다. Among 이하가 문장 앞으로 나가게 되면 자동사가 주어 앞에 위치한다. 확인됐죠? 그들은 무엇 무엇에 속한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무엇에 속합니까? 그 팀의 팬에 속합니다. 즉 그들이 팬에 포함된다. 이 말이 되겠죠. Fans of the team 이렇게 문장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 팀의 팬, fans of the team 혹은 팀을 소유격으로 해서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두세요. Be among, 무엇 무엇에 포함되다 혹은 무엇 무엇에 속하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그 팀은 내년에 우승할 것이다. 그 팀은 우승할 것이다. 그 팀, the team 하면 되겠죠. 뭐뭐 할 것이다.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 쓰면 됩니다. 다음에 우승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win a championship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 우승할 것이다. Will win a championship next year. 이렇게 문장을 쓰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두세요. 우승하다. Win a championship. 내년은 next year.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만일 당신의 심장이 박동하는 것을 멈추면 당신은 곧 죽게 될 것이다. 만일 뭐뭐 하면 당신은 뭐뭐 하게 될 것이다. 만일 뭐뭐 한다면 if를 우리가 쓸 수 있겠죠? 그런데 문장을 보세요. 만일 당신의 심장이 박동하는 것을 멈춘다고 가정한다면 당신은 죽게 될 것이다. 실제의 상황이 아니라 가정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문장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죠? 가정법이라고 얘기합니다. 영작을 하기 전에 가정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본 다음에 문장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정법이라고 하는 표현 들어봤죠? 가정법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가정하는 겁니다. 실제는 그렇지 않은데 만일 뭐뭐 하다면 뭐뭐 했다면 이렇게 말하는 것이 가정법입니다. 크게 봤을 때 가정법에는 가정법 과거 그리고 가정법 과거 완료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가정법 과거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가정을 할 때 쓰인다라고 일단은 알아두세요. 좀 더 복잡한 사항이 있습니다만 그것은 다음 기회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머릿속에 넣어둬야 될 것은 if절에서는 동사의 과거형을 씁니다. 비동사인 경우에는 무조건 were를 씁니다. 주절에서는 조동사의 과거형 그리고 동사 원형을 씁니다. 여러분들 해석할 때는 만일 뭐뭐 하다면 뭐뭐 할 텐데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문장 볼까요? If I had wings, I could fly to you. 만일 나에게 날개가 있다면 내가 너에게 날아갈 수 있을 텐데. 동사의 과거형입니다. 그리고 주절에서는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If you were in my place, what would you do? 비동사 무조건 were를 씁니다. 만일 당신이 내 입장에 있다면 당신은 어떻게 할 겁니까? Would 그리고 동사 원형이 쓰였습니다. 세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If you kept a cat, the mice would not run about everywhere. 만일 당신이 고양이를 키운다면 쥐들이 온갖 곳을 쏘다니지 않을 텐데. 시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 구절에서 동사의 과거형, 그리고 주절에서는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이 쓰였습니다. 실제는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가 첫 번째 문장에서 보았듯이 실제로는 날개가 없어요. 그래서 날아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너의 처지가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가정을 하는 겁니다. 만일 내가 너의 처지라면 지금 현재 고양이 키우고 있지 않습니다. 고양이 키운다면 이러이러 할 텐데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가정법 과거 여러분들 느낄 수 있겠죠? 확인됐죠? 만일 당신의 심장이 뭐뭐하는 것을 멈추면 당신의 심장, your heart, 멈추다, stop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가정법의 이 구절에서는 과거 시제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stopped, 박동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beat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박동하다, 박동하는 것. 동명사를 쓰게 되면 뭐뭐하는 것 이런 의미가 되죠. 또 부정사를 써도 뭐뭐하는 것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stop 다음에 beating, to beat 어느 것을 써야 할까요? stop 다음에 동명사가 올 수도 있고 stop 다음에 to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습니다. r이라고 하는 것은 root, 동사 원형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ing를 쓰고 어떤 경우에 동사 원형, 부정사를 쓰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Remember, forget, stop 이런 동사 다음에 부정사 혹은 동명사가 올 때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부정사가 오면 해야 할 미래의 일을 나타냅니다. 앞으로의 일을 나타냅니다. 동명사가 오면 했던 일 혹은 과거의 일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부정사가 오면 지금 현재에서부터 미래로 향해 나가는 것, 동명사가 오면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해왔던 것, 여러분들 이렇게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Remember to go to the post office, will you? Remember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왔죠? 기억하라. 무엇을? 앞으로 우체국에 가야 할 일을 기억하라. 두 번째 문장 보시면 I shall always remember meeting you. 나는 언제나 너를 만났던 것을 기억할 것이다. 동명사가 나왔죠? 과거에 만난 일입니다. 과거에 만났던 일을 기억한다는 내용이 되겠죠.
다음 문장 보시면 She's always forgetting to give me my letters. 그녀는 언제나 나에게 내 편지를 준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있다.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앞으로 해야 할 일을 갖다 잊어버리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문장 보시면 I will never forget seeing the queen. 여왕을 알현했던 것을 나는 잊지 않을 것이다. 과거에 여왕을 알현했던 거죠. 그래서 뭐가 쓰였어요? 동명사가 쓰인 거죠. Every half hour I stop work to smoke a cigarette. 일을 멈춥니다. 못하기 위해서, 앞으로 담배를 피우기 위해서. I really must stop smoking. 자, stop 다음에 뭐가 나왔죠? 동명사가 나왔죠? 여태까지 쭉 해오던 것을 중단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로 담배를 끊어야만 돼. 여태까지 해오던 일. 여러분들 이러한 동사 다음에 부정사가 올 때 그리고 동명사가 올 때 구별해서 그 의미를 명확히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확인됐죠? 여기에서 stop 다음에 beating, to beat 어느 것이 적합합니까? 전부터 쭉 뛰어오던 것이 멈추는 거니까 바로 ing를 써야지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 To beat는 삭제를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되면 당신은 여기 콤마를 해주고요. 당신은 곧 죽게 될 것이다. You will die. 당신은 죽게 될 것이다. 그런데 가정법 시제에서는 will이 아니라 무엇을 써줘야죠? 그렇죠. 바로 would를 써줘야 됩니다. 곧 soon을 쓸 수 있겠죠. soon의 위치는 you would soon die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위치가 비교적 자유로운 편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당신의 심장은 대략 당신의 주먹만큼 크다. 당신의 심장은 뭐뭐만큼 크다. 당신의 심장, your heart. 뭐뭐 하다, 비동사 쓰면 됩니다. 다음에 뭐뭐만큼 크다. 이때는 as, as 구문을 씁니다. 크다, big 혹은 large 이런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as를 써주면 됩니다. 다음에 주먹은 fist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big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Your heart is as big as your fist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가 빠져 있습니까? 대략이라고 하는 표현이 빠졌죠. 대략은 about입니다. 바로 요 앞에 위치하면 됩니다. Your heart is about as big as your fist.